안녕하세요. 이번 달 서현TV 엠씨 정지연입니다. 사방에서 예쁜 꽃들이 향기와 알록달록한 색깔을 뽐내는 사월입니다. 반짝이는 햇살과 화사한 기운을 느낄 수 있어 저는 개인적으로 봄을 좋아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사람마다 자신의 재능과 장기를 한 가지씩은 가지고 있기 마련인데요. 우리 학교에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방송부에서 이 학생들을 찾아 나서 보았다고 하네요. 그럼 우리 모두 같이 한번 찾아가 볼까요?
우리 학교에 숨겨진 보물, 바로 영재들입니다. 저는 이 영재들을 찾기 위해 우리 학교 곳곳을 돌아다니며 취재하였습니다. 과연 이 교실에는 어떤 영재가 숨어 있을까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김지태 학생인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큐브를 잘 맞추기로 아주 소문이 자자하던데 정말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그 실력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큐브를 맞추는 시간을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지태 학생은 실력이 되는 만큼 최대한 빨리 큐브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걸로요? 다 없어졌는데.
정말 큐브 영재라고 불릴 만한 대단한 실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큐브를 가지고 수업 시간에 장난치면 안 되겠죠?
네.
네, 그럼 혹시 다른 분야의 영재를 소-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은 없나요?
네, 우리 반에 글씨를 아주 잘 쓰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민채 학생 바로 옆에도 다른 영재가 있는 것 같네요. 제가 한번 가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학생들이 정말 부러워할 만한 특기를 가지고 있네요. 정말 이렇게 예쁜 글씨체로 공책에 글을 쓴다면 정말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아직 부족한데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운동장에 나와봤는데요. 과연 어떤 분야의 영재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어, 저기 있다! 네, 안녕하세요. 서현TV 영재를 찾아서 해서 왔는데요. 자기소개와 무엇을 잘하는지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 학년 칠 반 김원창입니다. 제가 가장 잘하는 것은 리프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삼 반 김상현입니다. 제가 제일 잘하는 것은 슈팅입니다.
소문으로 듣기에는 축구 실력이 보통이 아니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축구를 잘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 저는 유럽, 유럽 소속팀에 있는 바르셀로나의 네이마르 선수가 잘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대표 선수 박지성 선수를 보고 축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한번 실력을 한번 볼까요?
네.
지금까지 최고 기록은 몇 개입니까?
저는 오백사십삼 개 동안 해봤습니다.
정말 대단한 실력이네요. 그럼 앞으로도 이 축구 실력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성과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쉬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그림에 아주 열중을 하는 학생이 있네요. 저 학생이 아마 미술 영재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현TV 영재를 찾아서에서 왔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육 학년 육 반의 이민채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그림을 매우 즐겨 그려 지금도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
와, 실력이 정말 보통이 아니군요. 그럼 이 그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주실래요?
이 그림은 연필소묘이므로 이 그림은 주어진 정보를 도화지에 간단히 비껴서 그리는 그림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민채 학생까지 우리 학교에 숨겨진 보물들을 모두 찾아보았는데요. 이 외에도 더 많은 보물들이 숨겨져 있겠지만 제가 더 찾을 수 없어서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 학생들 모두 꾸준히 노력해서 자신이 잘하는 것을 찾아 우리 서현초를 빛낼 수 있는 또 다른 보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빈아, 요즘 학교에 예쁜 봄꽃들이 많이 피었더라. 어, 맞아. 내가 학교 오늘 오는 길에 개나리가 활짝 핀 걸 봤는데 같이 개나리 구경 갈래? 그래?
아, 민서야, 개나리다. 아, 개나리. 개나리는 봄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꽃이래. 아, 맞아. 지금이 꽃의 계절인 봄이잖아. 근데 개나리의 원산지가 우리나라래. 진짜? 난 몰랐어. 개나리가 정말 흔히 볼 수 있는 꽃이잖아. 백합보다는 아름답지 않지만 흔히 볼 수 있다고 개나리라고 불리는 거래. 정말? 또 어느 날 어떤 마음씨 나쁜 부자가 스님에게 벌을 받아 그 개똥을 땅에 묻으려고 했는데 이 개나리가 폈대. 그랬구나. 개나리처럼 흔히 볼 수 있는 꽃에도 유래가 담겨 있었네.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우리 학교에 있는 다른 꽃도 찾아보러 갈래? 그래, 가보자. 어, 저기 우리 반 애들 있다. 정말이네. 같이 가보자.
저기 저기
아, 진짜? 어, 정말 예쁘게 피었다.
더 예쁘지 않아?
그니까.
봉오리가 더 이쁜 것 같아.
왜 핑크색이잖아.
진짜 진짜 저기 이렇게 보면 한 폭의 그림이야.
어떻게 저게 핑크색이야? 어, 저기 진달래 있다. 우리 이것도 구경해 보러 갈래? 저거 철쭉 아니야? 나 잘 모르겠어. 가보자.
어, 근데 이거 진달래일까 철쭉일까?
글쎄, 근데 내가 듣기로는 철쭉은 수, 수술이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된다는데?
그래? 우리도 구별해보자.
그래.
이건 열 개야.
어, 이것도 열 개인데? 그럼 이건 철쭉이네.
그러게. 미셸도 맞췄네.
얘들 우리 철쭉이랑 진달래 구별하고 있어.
뭐해? 그럼 이게 암술이고 이게 수술이야?
이렇게- 어, 그런데 이렇게 구별하니까 정말 쉽지 않아. 철쭉이랑 영산홍은 독 때문에 못 먹어.
안녕하십니까. 짤막뉴스 아나운서 신혜인입니다. 어느덧 따스한 햇살이 정겹게 비추는 오월이 되었습니다. 오월의 따스한 봄 햇살과 같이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로 가득하길 바라며 오월의 짤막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십 년 후의 모습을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 학교 학생들은 과학체험의 날을 맞아 미래의 모습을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래의 모습을 표현하였는데요. 더 자세한 소식은 전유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일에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과학상상의 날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행사에서 학생들은 자신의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과학상상의 날 행사에서는 과학상상화 그리기, 융합과학, 탐구토론, 탐구실험 등이 진행되었는데요. 호흡이 잘 맞는 친구들과 함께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소금물의 진하기에 따라 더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어서 소금물이 진할수록 도구가 더 높이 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 필터는 어떻게 처리하실 건가요?
아니면 그걸로 다시 재활용을 해가지고 어, 필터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확인되지 않았는데 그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다목적실에서 블루투스 자동차, 브이알 등 다양한 체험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활용한 로봇 자동차예요.
근데 이거 어떤 식으로 만들어요?
아, 이거는 일반 프린터는 그거잖아.
네.
한 종이만 나오잖아.
네.
그 종이를 몇백 장 겹쳐놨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음, 많이 써갖고 만드는 원리 설명해줄게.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열심히 참여하느라 지친 학생들을 위하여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에게 팝콘과 슬러시를 나누어 주셨는데요. 학생들은 차례를 기다려 간식을 받고 팝콘과 슬러시를 먹으며 자기 일에 열중하였습니다.
네, 양이 많아요. 어, 더 많아지죠. 근데 지금 이 옥수수 껍질로 둘러싸여져 있, 있던 부분이
사 학년 학생들은 쓰리디 펜으로 다양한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이것은 브이알인데 여기다 핸드폰을 넣고 이렇게 보면 현실처럼 보여요.
이것은 쓰리디 펜으로 만드는 작품인데 이거는 플라스틱이 가열돼서 나오면서 빨리 굳는 작품이에요.
뚜루뚜루 로봇은 one plug 방식으로 명령 카드를 넣으면 경로대로 움직이는 로봇입니다.
학생들은 이러한 활동을 통하여 과학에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등교하는 길에 우리 학교 학생들이 피켓을 들고 교통안전 캠페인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나요? 지난 사월 우리 학교 학생들은 후문과 중앙현관 등 곳곳에 피켓을 들고 교통안전 캠페인을 하였습니다. 캠페인 내용에는 살피면서 걸어다니고 무단횡단을 하지 말자는 내용 등이 있었습니다. 교통안전 캠페인을 통해 학생들이 더 안전한 등하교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반을 이끌어갈 임원을 선출했던 임원 선거를 기억하시나요? 지난 사월 각 반의 임원들은 다목적실에서 외부 강사 선생님께 임원 연수를 받았습니다. 게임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 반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보고 이를 통해 학생들은 진정한 리더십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서현문화예술 수업이 있다는 것 모두 알고 계시나요? 외부 강사 선생님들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을 해주시는 것인데요. 삼 학년과 사 학년 학생들은 우리 전통 노래 민요를 배우고 오 학년 학생들은 연극 대본을 만들고 발표하는 교육연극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육 학년 학생들은 소금에 대해 알아보고 연주하는 소금 수업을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접해보지 못한 것들이어서 어색한 친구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친구들이 재밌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지난 사월 우리 학교 일 학년과 이 학년 학생들은 다목적실에서 안전교육을 받았습니다. 소방안전교육, 교통안전교육, 심폐소생술 수업을 들었는데요. 학교 학생들은 화재가 났을 때 대처 방법을 배우고 대피훈련 실습을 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안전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어떠한 위험에 처했을 때 이를 어떻게 대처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월 이십삼일이 어떤 날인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세계 책과 저작권의 날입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에서는 세계 책과 저작권의 날을 맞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도서관에서는 얼굴이나 손에 예쁜 타투 스티커를 붙이기도 하고 책 속의 주인공이 되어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또 중앙현관에서는 뽑기를 진행하여 상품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학생들은 세계 책과 저작권의 날이 어떤 날인지 알게 되었고 독서에 흥미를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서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 달에는 좀 더 다양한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서현TV 엠씨 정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